영원한 제주 할망 김만덕. 김만덕 의인의 나눔과 도전의 삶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선 말기 대표 학자 추사 김정희. 제주에서 유배 생활하던 그는 김만덕의 선행을 기리기 위해 은광연세라는 글씨를 남겼습니다. 기근에 처한 제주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평생 모은 재산을 아낌없이 내놓은 조선 최고의 여성 거상의 삶을 이 한 줄로 표현한 것입니다.
김해김씨 김흥렬의 3남매 중 막내이자 외딸로 태어난 김만덕. 12세가 되던 해 부모를 차례로 여인 김만덕은 한 기녀의 집에 의탁하게 됩니다. 부모의 죽음과 가난 때문에 기녀의 명부에 오른 채 늙은 기녀의 수양딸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24세가 지난 후 김만덕은 새로운 삶에 도전하게 됩니다.
김만덕이 주어진 운명에 굴하지 않고 새로운 삶에 도전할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어온 제주 여성의 강인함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주 여성의 기질을 이어받은 만덕은 시대의 흐름을 읽어내는 통찰력으로 건입포구에 물산 객주를 차리게 됩니다.
제주에서만 생산되는 말총, 미역, 전복 등을 육지 상인에게 공급하고 제주에서 생산되지 않는 쌀, 소금, 옷감 등을 육지부에서 사들여 판매함으로써 많은 시세 차익을 남겼던 김만덕 객주. 결국 관가의 물품 공급까지 담당하면서 김만덕은 제주의 최고 거상이자 최초의 조선 여성 CEO가 되었습니다.
하나의 이익은 적게 보는 대신 많이 팔아서 큰 이익을 남긴다는 박리다매. 김만덕 객주의 장사 비결입니다. 김만덕 객주는 적정 가격으로 사고 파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을 뿐 아니라 이익을 쫓기보다는 정직한 믿음을 바탕으로 당대 최고의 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김만덕이 오랜 시간 제주도민에게 존경받는 까닭은 무엇보다도 나눔 실천에 있습니다. 만덕이 56세 되던 해 4년간 계속된 흉년으로 제주 백성 3분의 1이 굶어 죽게 되자 만덕은 전 재산을 내놓기로 결심, 육지에서 쌀을 사들이고 제주도민을 위해 모든 것을 베풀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엄격한 신분제를 뛰어넘고 여성의 몸으로 상업에 뛰어들어 막대한 부를 이루었을 뿐 아니라 굶주리는 제주 백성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내놓은 김만덕. 당시 사회경제의 개혁을 통치 이념으로 삼은 정조임금은 김만덕의 삶을 널리 알려 백성들의 표상을 만들고자 신하들에게 김만덕 전기를 집필하라는 명을 내리기에 이릅니다.
정조 임금의 특명으로 기록된 만덕 이야기는 조선왕조실록 이외에 채제공의 번암집, 정약용의 여유당전서, 박제가의 정여강문집, 이재채의 오원집, 조수삼의 추재집, 김일학의 고시, 이희발의 운곡집, 이가환의 근대시문초, 유재건의 이향견문록 등으로 많은 학자들의 기록으로 이어졌습니다. 만덕의 선행이 조정에 알려지게 되자 정조 임금은 의녀 반수의 벼슬을 하사하고 특별히 금강산 유람을 하도록 지원했습니다. 당시 제주는 출입금지가 엄했던 시절로 특히 만덕과 같은 여성이 제주를 벗어나 육지로 나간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 조선 후기 제주도 여인들의 포부를 당당하게 대변한 만덕의 당찬 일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금강산 유람에서 돌아온 후에도 김만덕은 전과 똑같았습니다. 검소한 생활을 하며 자선사업에 힘을 쏟아 온 제주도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만덕 할머니로 통칭되었습니다. 만덕은 내가 죽거든 성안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묻어주라는 유언을 남겼고 1812년 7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불우한 환경과 시대의 한계에 굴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과감히 도전하고 개척해온 김만덕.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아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모범을 보여준 만덕의 정신을 이어받아 김만덕 기념사업회는 제주도와 함께 김만덕 기념관을 운영하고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2007년부터 나눔쌀 쌓기 행사를 비롯 만덕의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리는 베트남 학교 건립사업, 김만덕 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연구사업과 교육사업, 지난 1980년부터는 오랫동안 봉사를 실천해온 모범 여성에게 만덕 봉사상을 수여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인사들을 초청한 나눔 특강은 김만덕의 나눔과 도전 정신을 이어가고 기획전시, 자선음악회 등은 제주도민들과 함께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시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나눔은 맛있는 요리를 더욱 맛있게 해주는 소금과 같은 것.
자신의 재산은 물론 재능과 시간 등을 나눌 때 여러분의 삶은 더욱더 멋지고 값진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나눔을 실천했기에 시대를 초월한 의인이 된 김만덕. 여러분도 이 시대의 김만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기부문화 나눔 행렬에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눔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200여 년 전 제주섬에서 태어나 어렵게 모은 전 재산을 굶어 죽어가는 제주도민들을 구휼함으로써 나눔과 베품을 실천한 김만덕. 그녀의 정신은 우리 곁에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만덕의 나눔과 봉사의 정신에 우리 모두 함께하는 것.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책임이자 의무입니다.